할렐루야. 사월 십일 금요 묵상 말씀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사명. 이번 주 말씀의 주제는 사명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사명이 얼마나 소중한지 귀한지 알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사명이 있었는데 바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증거? 죄인이 아니라 이단의 괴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십계명에 거짓으로 이웃에게 피해를 주지 말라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거짓말을, 거짓말을, 거짓말을 하면서 사람들을 죽이고 있었기 때문에 칼로 죽이기도 하지만 말로 사람들을 죽이고 있었습니다. 가만히 생각하니 바울 또한 큰 죄를 범했습니다. 깨닫게 되었습니다. 와, 내가 거짓말을 함으로 인해서 사람까지 죽였구나. 말로만 죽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진짜 죽이고 제자들을 진짜 죽였습니다. 그게 사명이 아닌데 결국 바울은 자기의 사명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사명. 사명이 무엇이라 생각합니까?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일들, 직장의 일이 있고 가정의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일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을 꼭 하도록 하라. 여러분, 어떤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까? 너는 기도를 해라. 너는 기도를 해라. 기도만 하면 돼. 혹시 응답받으신 분 있습니까? 너는 찬양을 해라. 다른 거 하지 말고 너는 찬양을 해라. 혹시 받은 분이 있습니까?
각자 하늘로부터 받은 것이 있을 것입니다. 넌 어떻게 살아라, 이렇게 살아라. 이것을 하면 좋겠다. 그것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왜? 자기 마음이니까. 그러나 하나님 입장에서, 하늘의 입장에서는 반드시 하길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또 그 사명을 다함으로 인해서 운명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더 큰 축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그걸 왜 해 하겠지만 사람들이 보기에 아주 별 볼 일 없는 것들이 하늘 앞에는 아주 귀하게 여겨지고 정말 그것으로 인해서 자기가 보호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저는 모르겠습니다 하시는 분은 기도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지금 모르겠다면 어제, 아니면 이틀 전에, 삼 일 전에, 아니면 일 년 전에, 아니면 이 년 전에 혹시 감동을 받았습니까? 은혜를 입었습니까? 분명히 과거로 돌아가면 있을 것입니다. 그걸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사명. 이번 주 말씀은 사명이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 일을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내 생에 도움이 되는지, 예수님이 정말 기뻐하실까? 하나님 잘 못 느끼니까. 하나님이 잘 못 느낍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잘 못 느끼잖아요. 하나님을 볼 수도 없고 음성을 들을 수도 없습니다. 만물을 통해서, 그리고 사람을 통해서, 그리고 잔잔히 밀려오는 감동과 은혜와 깨달음, 영감을 통해서 하늘을 만날 뿐이지 하나님을 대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대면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상담하고 예수님께 기도도 받고 모든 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는 일, 여러분 어떻게 사는 것이 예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는 삶일까? 그러면 답이 다 나오는 것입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좋을까? 그리고 내가 지금 하는 일이 생명에게 도움이 되나? 생명을 살리는 일인가? 아니면 생명을 죽이는 일인가? 내가 지금 해를 끼치고 있나? 그리고 은혜가 오지 않는다. 이건 은혜가 아니야. 이건 너무 힘이 들어. 너무 실족해. 실족할 거야. 나 죽을 것 같아. 못 살아. 남들이 보기에 평범한데, 당연히 그렇게 살아야 되는 일반적인 삶인데 나에게는 숨이 벅찰 수도 있고, 남들에게는 숨이 벅차고 그렇게 살 수 없는데 나에게는 호흡이 될 수도 있고, 참 어려운 일입니다. 모세가 그 길을 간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겁니다. 여러분 쉬워 보이죠? 에스더가 그 사명을 다한다. 요셉이 그 사명을 다한다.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며 결국 총리 자리까지 가게 됐습니다. 그게 쉬워 보이십니까? 불가능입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불가능입니다. 마치 뭐라 그럴까, 신화를 만들어낸 것처럼 신이 함께하지 않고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충격입니다. 자, 이번 주 말씀은 사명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물고기는 물에서 힘을 낼 수가 있고, 토끼는 오르막을 뛰어 올라갈 때 힘을 낼 수가 있고, 그리고 새는 공중에서 힘을 낼 수가 있습니다. 각자 사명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힘이 좋은 기린이라 할지라도, 코끼리라 할지라도 아무리 힘이 좋은 무서운 상어, 고래를 할지라도 물 밖을 나오고 물을 물속에 빠져버리면 사명을 다할 수 없습니다. 우리 찬송가에 이게 있죠. 고기는, 물고기는 물을 떠나서 살 수 있지만 우리의 영혼은 예수님을 떠나서, 즉 진리를 떠나서 살 수 없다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아주 뭐랄까 수준 높은 찬양입니다. 이번 주 말씀 사명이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꼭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또 다른 새로운 삶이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젊었을 때 해야 될 것이 있고 늙었을 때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해야 될 일이 있고 나중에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주 말씀은 사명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 생명을 죽이는 것이 아니었구나. 예수님의 제자들을 핍박하는 것이 아니었구나. 우와, 정말 잘못됐구나. 그 당시로 돌아가면 정말 예수님은 적그리스도요, 이단이요, 예수님의 제자들 또한 반드시 결박하고 죽임을 받아야 될 대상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니었습니다. 아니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그냥 쉬워 보이지만 그 시대로 돌아가면 이해하기 어려운 너무나 혼돈의 시대였습니다. 하나님, 이번 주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 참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각자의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각자에게 은혜와 깨달음을 주셨을 것입니다. 꼭 자기가 가야 할 길을 하나님과 나 그 길을 잘 걸어가길 원합나이다. 오늘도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